보고 오신 겁니까?
아, 저 지나가다가 들렸는데, 예, 맞습니다.
근데 잘 오신 것 같죠? 예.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예.
몇 점입니까? 백 점 만점에?
아, 백 점 드리겠습니다.
깎았죠?
아, 예, 깎은 거 아니고, 확, 예, 예, 맞습니다.
디씨 했죠? 깎은 게 아니라 디씨 했죠? 예, 디씨 했죠?
예,
예, 배트맨 좋아하십니까? 배트맨?
예, 배트맨.
그러니까 디씨 좋아하지.
이제,
<laughs> 아, 그래요?
아, 예.
예. 일단 작업 잘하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
아, 진짜 훌륭하시게 한 것 같습니다, 진짜.
예. 이 가격에는 했다고 남한테 알리지 마세요. 아시겠죠?
아, 예.
예.
조금 놀랐습니다.
밤길 조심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했네요. 예. 너무 예술이었죠?
예.
예. 그러니까 예, 제가 너무 아까 너무 좋잖아요.
감, 감사합니다.
기다렸잖아. 어떤 얼빠한 사람들은 더 알아보겠다고 개지랄병을 해요.
예, 예.
더 알아보고 오겠대.
어, 어, 예.
뭘 더 알아보고 와. 쌀수록 일 못한 집에 간다니까요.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 보세요. 얼마나 멋있어. 내비의 연금술사. 예? 멋있지 않습니까? 지금 비웃은 거예요, 지금?
예, 맞습니다. 아, 방금 유튜브도 찾아봤고, 예.
아, 그래요? 예. 예.
좀 이따 봤습니다. 앉아.
예, 예, 보수 방송이니까 꼭 좀 보세요. 아시겠죠? 예.
예, 알겠습니다.
보수, 한미일 동맹이, 예, 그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